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요번에 쇼다운 구리구리 앵그리 형님 나오셨는데 제가 오늘은 요 너프 먹은 로사로 앵그리 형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너프를 먹어도 이 앵그리 형님 잘 잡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앵그리 형님 나오면은 바로 한번 일 대일 다이다이 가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좀 먹어주고. 야, 요거 안 닿냐? 어, 닿는다, 닿는다. 이 로사가 너프 먹기 전에 이 앵그리 로보 모드가 나오면은 제가 이 앵그리 로보 형님하고 한번 다이다이 하는 거 좀 컨텐츠로 기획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너프 먹기 전에 나오질 않아가지고 못 찍었어요. 자, 어쨌든 너프를 먹은 다음에 지금 컨텐츠를 찍고 있습니다. 이거 너프 먹기 전에가 진짜 개사기였는데, 그쵸? 그때 앵그리 형님하고 이제 다이다이 뜨면은 그냥 완전 씹어 먹었을 텐데. 아, 근데 이 앵그리 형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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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죠? 자, 잡아줍니다. 자, 뜨자 뜨자 뜨자. 근데 이게 단점이 앵그리 형님은 궁게이지가 안 차요. 그래가지고 이 무한궁을 쓰면서 잡을 수가 없어서 요래요래 도망 다니면서 싸워야 됩니다. 답이 없어요. 야, 근데 뭐 그냥 살살 녹는데? 이동속도도 로사가 빨라가지고 안 맞죠? 살살 녹아주고. 고맙다. 세 개. 앵그리 로보 형님은 그저 파워큐브 세 개일 뿐. 자, 또 왔어 또 왔어. 어디냐? 오케이, 형님 뜨자. 일로와봐 일로와봐. 자, 배달부 왔죠? 파워큐브 세 개. 자, 요래요래 잡아주고. 얘 개꿀인데 이거 이거 이것만 계속 잡아도 파워큐브 세 개씩 계속 먹는 거예요. 이거 애들 뭐하냐 지금 다? 다 도망가서 존버하고 있나? 자, 세 개 고맙고. 자, 형님 찾으러 또 가겠습니다. 이제 나올 거예요 또. 자, 벌써 열한 개야. 나오죠. 빰빰빰빰 하면서 어디 나오니? 어디 어디. 자, 불 저기 있고. 어, 저기 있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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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꺼야 내꺼 내꺼 내꺼야. 저기 부시 살짝살짝 지나가주면 또 체력이 차기 때문에 요런 거 잘 이용해줘야 돼요. 스타파워 능력이 있으면은 이렇게 잠깐 부시 쪽으로 유인해가지고 부시로 살짝 들어가서 체력 삼백씩 계속 회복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로와봐 일로와봐. 콜트가, 아우, 야, 아프다 아프다. 야, 저, 형님이나 잡으러 갈까 그냥? 좀 애들 좀 잡아야 돼. 지금 맵이 좁아져가지고 이게 이제 형님 잘못 잡다가 다굴 맞춰서 제가 죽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애들 좀 잡아야 됩니다. 맵이 점점 줄어들어서. 자, 세 명 남았고. 자, 니네 둘이 싸워 니네 둘이 싸워. 그렇지, 형님은 내꺼. 아, 뭐 니네 둘이 싸우라고 냅뒀는데. 아, 이거 파이퍼 어떻게 잡아야 되나. 이거 미안해서. 일로와봐. 야, 이거 어떻게 잡냐 이거 미안해서. 자, 궁 써주고. 자, 나 좀 때려봐 때려봐. 어? 때려봐 때려봐. 어, 잠시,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잠시만. 와, 야, 야, 깜짝 놀랐다. 야, 지는 줄 알았네 이거. 자, 일단 왼쪽에 두 개, 오른쪽에 한 개. 일단 왼쪽에 있는 것부터 먹어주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어차피 사람들이 잘 신경을 안 써가지고. 야, 잠시만, 다이다이 뜨자고? 이거 부시에 있는 게 유리합니다. 부시, 부시 부시 활용해주면서.
궁 채워주고 바로 궁 써주고 부시. 와, 이거는 방금 제가 이긴 이유가 이 부시 플레이를 잘 활용해서 이긴 것 같아요. 부시에 있으니까 삼백씩 계속 차가지고 이게 무시 못합니다. 어쨌든 게이득 좋았고. 자, 형님 나왔죠? 자, 이거 먹고 바로 다이다이 뜨러 가겠습니다. 자, 이 형님 쳤을 때 궁게이지 차면 진짜 대박인데 그게 너무 아쉬워요. 궁게이지가 안 차가지고. 근데 궁게이지 차면 사기죠? 진짜 개사기입니다. 그러면은 뭐 크로우 같은 경우는 계속 무한궁 쓸 수가 있고. 그래서 자, 잡아주고. 우리 금방 잡는데? 파워큐브 네 개밖에 안 먹었는데 이게 지금 로사가 ammo가 굉장히 빨리 차는 편이라서 정말 순삭입니다. 순삭. ammo가 정말 빨리 차요. 그래가지고 다른 brawler들에 비해서 더 빨리 잡는 것 같아요. 이거 파워큐브 네 개였는데 이렇게 빠르게 잡는다고? 아, 애들 왜 이렇게 많니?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자, 형님 안 나오나? 자, 기다렸다. 형님 나오면은 바로 유인해서 두드려 패겠습니다. 어딨어, 어딨어? 안 나와? 아, 저 콜트 짜증나게 진짜, 어? 잘 맞추지도 못하면서. 그래, 나한테 집착하다 그렇게 되는 거야. 어? 야, 거봐, 어? 나만, 나만 노리니까 그렇게 되지. 자, 형님 나왔죠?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자, 부시 통과해주면서 금방 깎아? 이거 벌써 반피 깎았어요. 이거 진짜 빨리 잡는데 이거 일곱 개밖에 안 먹었는데? 순삭. 애들 올 생각도 못하죠? 애들은 지금 무서워서 도망다니는데 저는 지금 앵그리 로보 형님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자, 또 나왔죠? 야, 저리 가. 내 거야, 내 거. 저리 가, 자식아. 자, 형님 일로 와봐. 바로 때려주면서 지금 뭐야, 이거 천삼백씩 박혀서 한 번 공격할 때마다 데미지가 사천 정도입니다. 이게 엄청나죠? 좋았고 금방 잡죠? 깔끔스 열세 개. 자, 이렇게 되면은 저는 굳이 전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쟤네 둘이 알아서 싸우라고 하면 됩니다. 야, 니네 둘이 싸워. 야, 아유. 아, 그래, 니네 둘이 싸워. 야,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나는 로보 형님하고 놀 테니까 니네 둘이 싸워. 자, 굳이 제가 저런 쪼무레기들 싸움에 낄 필요가 없죠? 자, 잡아줘. 야, 근데 나 체력 좀 많이 달았는데. 야, 이거, 야, 아, 야, 이거 포코 이 자식 봐. 이거 기회주의자, 어? 그 틈을 타서, 어, 자식아. 어딜 노리고 있어? 자, 왼쪽, 오른쪽 있으니까 왼쪽부터 먹어주고, 이게 오른쪽 같은 저런 구석이 있는 거는 사람들이 잘 안 가요. 그래서 요거 먹어주고 빠르게 다시 오른쪽으로 빠져줍니다. 자, 자, 요거는 오케이, 좋았어. 야, 이거 범위도 넓어가지고 범위 실화야? 거의 포코급이죠. 자, 형님 나왔다. 세 개 먹으면 잡아요. 이게 로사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brawler들이라면은 ammo 세 개 먹고 이 형님 잡는다는 거는 상상하기도 힘들어요, 진짜. 근데 로사는 가능합니다. 근데 애들만 없으면 좀 좋은데, 자, 보 있어도 이게 무빙 치면서, 아우, 야, 잠 셸리는 좀 얘기가 다르지. 셸리 형님은 좀 얘기가 다르거든요. 어우, 야, 고맙다, 도와줘서. 자, 와리가리 쳐주면서, 자, 또 형님 나왔죠?
아, 제대로 맞추지도 못하면서 왜 자꾸 나한테 집착하는 거야, 어? 너, 너 그러다 너 죽는다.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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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도망가죠, 쟤. 자, 형님 찾으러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 어우, 이거 뭐야. 어우, 이거 깜짝이야. 야, 셸리 형님 숨어 있었어. 죽을 뻔했다. 순식간이었죠? 자, 일로와봐, 일로와봐. 까불면 이렇게 죽는 거야, 어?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순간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죠? 자, 페니는, 아우, 야, 지금 저리 가라, 그냥. 자, 어디니? 이거 조심해야 돼. 부시 체크 해줘야 돼요. 애들이 갑자기 튀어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리코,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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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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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칼 이거 뭔데, 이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어? 잘 가고. 자, 앵그리 형님 어디 나왔어? 어디야? 저기다, 저기. 가자, 가자, 가자. 자, 니네 둘이 싸워, 니네 둘이. 세 명 남았는데 저는 저런 리코 두 개 먹은 애랑 싸우지 않겠습니다. 알아서 니들끼리 싸우세요. 저는 그냥 앵그리 형님하고 놀게요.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 좀 저리 가. 아, 니네 둘이 싸워. 어차피 니네 나 못 잡아. 자, 한 명 어디 갔지? 한 명 저 위쪽에 있는 것 같은데? 저 위쪽에 숨어 있어요. 오른쪽 위에. 저기 숨어 있는데 일부러 안 가고 기다리겠습니다. 모르는 척 할게요. 모르는 척. 쟤네 둘이 싸움을 유도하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저 위에 있죠? 페니. 아, 니네 둘이 싸워. 니네 둘이. 아이, 난 신경 안 쓸란다. 자, 니네 둘이 그래 피 터지게 싸워. 야야, 어딨냐 이거. 형님 왜 안 나와? 어, 뭐야 이거. 게이득. 가만히 있었는데 이겼죠? 이거 제가 플레이하면서 딱 든 생각인데 이 듀오 쇼다운에서 로사랑 뭐 엘프리모 같은 거 해가지고 앵그리 형님 순삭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빨리 잡을 것 같은데, 그쵸? 근접 두 명이라 앵그리 형님 순삭입니다. 순삭. 자, 두 개 먹어주고, 자, 돌아댕겨줍니다. 조심해야 돼요 그래도. 자, 리코. 어우, 셸리가 저기 숨어있네. 야, 야, 일로와봐. 셸리 일로와봐. 어우, 야, 근데 이거 먹고 바로 빠질게요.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리코야, 니가 마무리해라. 어? 빨리 마무리해봐. 마무리해봐, 마무리해봐. 이거 티밍 아니고 지금 이 전략적으로 위치를 이용하는 거예요. 전 리코랑 티밍 안 했습니다. 잡아주고, 자, 리코 잡으러 가볼까? 자, 와리가리 쳐주고, 조심 조심. 아우, 야, 크로우야, 이거는. 자, 일로와봐. 걸리기만 해봐. 그냥 크로우는 사정거리 안에 들어오면 그냥 까마귀 고기 되는 거거든요. 오케이, 엘프리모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엘프리모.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고로티, 고로티. 내꺼야, 내꺼, 내꺼. 수고했어, 수고했어. 야, 도망갈 거면 그냥 도망가지 계속. 그거 먹으려고 했다 죽냐. 자, 형님 나왔죠? 아, 근데 애들이 지금 좀 많아서 잡을 수 있나 이거? 지금 데미지는 충분한데 지금 애들이 방해할까봐. 자, 잡아주고. 아, 저 크로우가 지금 깔짝깔짝거리는 게 굉장히 신경 쓰입니다. 자, 부시에 숨어주면서 오케이, 잡았죠? 오케이, 시바견 나오고.
잡아줍니다. 깔끔하게. 아주 쉽죠? 자, 뭐야 얘네들. 아, 저 크로우가 지금 저한테 엄청 집착하는데 이 부시에 있으면 삼백씩 차가지고 독 데미지가 별로 무섭지도 않아요. 자, 아우 야, 프랭크가 궁이 있네. 이거 조심해야겠다. 프랭크 궁이 있어가지고 잘못하면 아작납니다. Come on come on. 궁 쓰게 유도하고 프랭크가 궁 모션 하면은 저도 바로 궁 쓸게요. 아, 야, 이 크로우는 진짜 빠져주고 너무 뻔했죠? 일로와봐, 일로와봐. 어? 자, 피해주고 궁 써주고. 아우 야, 잠시만, 궁 너무 빨리 썼다 야. 자, 이거 그냥 로보 형님 잡아주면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오케이, 잡아주고 부시에 있으면서 부시. 아우 야, 니네들 너무한 거 아니니? 아우 야, 잠시만. 아, 야, 이거. 아우 야, 내가 죽더라도 넌 잡는다. 그랬지. 오케이. 아우 짜증나 저 까마귀. 이 등 좋았죠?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너프된 로사와 앵그리 형님하고 다이다이 뜨는 거 좀 보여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프 먹어도 여전히 좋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죠? 플레이하면서 앵그리 형님이 조금 불쌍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